여러분, 버터 어디에 있게요? 이럴 때 버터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있죠. 버터공주는 부른다고 쉽게 오는 호락호락한 모란이가 아니랍니다. 요즘 날갯깃이 3장씩 길게 났는데 온 집안을 저렇게 헤집고 다녀요. 버터의 공 중에서도 저 빨간색을 제일 좋아합니다. 요즘 성격이 더 고양이 같아졌어요. 옆에 붙어 있다가 혼자 쪼르르 내려가서 공 가지고 노는데 오라고 부르거나 데리러 가면 도망가고요. 혼자 놀으라고 보내거나 자기한테 관심 없어 보이면 옆에 와서 물고 괴롭힙니다. 선택형 껌딱지 청개구리입니다.
주세요.
드디어 앵충기가 오는 걸까요? 공 좋아하니까 가져와 훈련해보려고 몇 번 시도했는데 해시통 두고 비장한 표정으로 뭐 시키려고 하면 뭔가 귀찮은 거 시킬 거란 걸 눈치채고 도망갑니다.
주세요.
그 좋아하는 해시로도 통하지 않아요. 그러면 얄미운데 어이없어서 헛웃음이 나옵니다. 버터 혼자 저렇게 놀고 있으면 집사들은 각자 할 일을 하는데요. 애기들이 놀다가 조용해지면 사고치고 있을까봐 긴장되는 거 아시나요?
혼자 축구해.
동물들도 똑같은 것 같습니다.
너 뭐해?
아이, 설마.
내가 그거 먹지 말랬지?
가을 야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무조건.
싫어. 이거 내 거라고. 저 뭐야?
엄청나게 날카로워지는 타자가 우리는 필요한 것 같아요.
입에 초록물 묻히고. 저 뭐야 이거?
근데 그런 걸 다 떠나서 일단
강동규 선수도 좀 떨어지지 않았어요?
이게 뭐야? 못생겨졌잖아 너 때문에.
이제 우리 팀 강동규 다 됐는데 저기 임동규 보고 대신에 메뉴 개발도 했는데 100%
아 진짜 일로 와.
여집사한테 잔소리 듣고 도망가는 김버터의 모습입니다.
진심으로 포기하기 없는 필요 없죠.
저렇게 초록이 뜯고 나면 버터한테서 풀냄새가 진동을 해요.
절박한 임동
뭐라는진 모르겠지만 빡침을 표현하는 중입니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트레이드권은 말을 여전히 다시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저한테 혼나면 남집사한테 쪼르르 갑니다.
우리 엄마
남집사의 품에서 심신의 안정을 되찾는 중이에요.
제가 가를
원래 옷 안에 들어가는 거 싫어했었는데 어느 날 주섬주섬 들어가더니 지금은 틈만 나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친해졌는지는 모르지만 그렇게 좋다 올라되나 그런 것 같긴 한데 단장님은 또 어머니가 편하게 전 같아요.
버터는 이제 남집사의 찌찌 지킴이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라도 김버터의 삼엄한 경비를 뚫기란 불가능하죠.
귀여워. 이렇게 들어가 또.
오, 야, 니 거 여기 있잖아.
그거 먹어.
아니, 왜 내 걸 뺏어 먹어?
이거 먹어. 그걸 왜 해?
좋아하는 장소에서 맛있는 거 먹는 게 제일 행복하죠. 배 볼록 내밀고 먹고 있는 모습도 너무 귀엽네요. 집순이 집돌이 집사들의 주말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여러분, 남은 주말 귀여운 버터 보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안 먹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